감옥 작동. 놈 걸려. 처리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라스트 샤워. 근데
나이스! 맞다! 이거 누가 다 했다? 내가 다 했다!
뻥이지.
쓰기들이 말이야.
버려줄 사람.
스펙터 스킨 좀 부탁.
좀 고맙군.
아, 미안.
잘 가라.
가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감옥 작동.
해체해봐.
재장전 중. 적 발견.
오케이.
스파이크 해체 완료.
Easy. Easy, easy, so easy. 야, 눈 깔아.
네, 놔.
<laughs>
Thank you.
좀 버려줘.
총 사줘야지. 어디가 이 새끼 또라이 새끼 아니야.
아, 오맨 형 저거 사줘.
야, 총 사줘!
안 사주나?
고맙.
이 새끼는 총, 이게 총, 살.
재장전 중.
램프 사운드.
이런 내 카메라가.
야, 이건 무슨 에임이야! 이 개똥 같은 에임이 다 있네? 하여간 좀
처치.
나이스.
눈을 가려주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개잘해!
아, 좋아요.
개잘해! 개잘해! 밴달 써야지.
사이퍼 형, 잘 썼어. 밴달 줘.
미친놈인가, 이거.
미안해.
<laughs> 귀여워! <laughs> 귀여워. 누나가 아주 혼내주고 싶네?
여기가 좋게.
<laughs> 막 이래.
아, 보는 중, 설 중.
어, 걸려, 걸려. 바보들이라 걸려.
스파이크 설치.
뚝배기.
아, 내 에임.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에바지!
재장전 중.
야, 엔트리 왜 이렇게 킬을 못했어?
초파님 안녕하세요.
나도 엔트리인데.
에효효효효.
아, 이겨줄게.
이겨줘.
버스 탈 준비.
재장전 중.
아, 존나. 제트 개피, 제트 개피.
재장전 중.
나이스, 사이퍼.
여기요.
아,
재장전 중. 재장전 중.
감옥 작동.
어?
감옥 작동.
아, 진짜.
오, 나이스.
적제가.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아,
텔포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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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포타.
도망칠 곳은 없다. 올라간다. 감옥 작동.
아.
정말.
아, 소바 램프 쪽이었어? 아니다. 아니, 어, B 가자, B 가자.
아니야, A 숏 가자. 샤워.
감옥 작동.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오, 보여주나?
10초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존나 잘해. 진짜. 아, 너무 잘하잖아!
잡으면서 들어가는 거야.
하나, 둘, 셋.
재장전 중.
감옥 작동.
어이, 나이스.
적재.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어, 다행이다. 나 지금 손이 부들부들
제트 어디 있었냐?
재장전 중.
떨려.
감옥 작동.
아, 후커.
나이스!
나이스.
21, 20kill이니까 1kill만 더 하면 된다.
사이퍼, 나랑 스킨 교환하자.
귀여워.
사이퍼 들어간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아니. 나 왜 계속
텔포 타도 돼, 텔 타도 돼.
이런 내 카메라가. 작차치.
나이스. 나이스. 사이트. 사이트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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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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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 왔어, 다 왔어. 여기야, 여기.
비가 쉽긴 하다.
어?
좀 버려줘.
사주겠지? 사이퍼가.
고마워.
허허. 깨, 삐롱.
여기야.
왼쪽에 있다, 왼쪽에.
사이퍼 따라와. 여기?
나이스.
컷, 컷, 컷. 따라오라고, 사이퍼.
좋아, 가자.
컷, 컷, 컷. 따라오라고.
발견, 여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감옥 작동.
사이퍼 설해. 나 봐줄게.
감옥 작동.
뛰어준다고, 내가.
스파이크 설치 완료.
나이스!
맞지?
내가 막아버렸네.
잘했다. 잘했다.
알고 있어.
몸이 근질근질.
A few moments later.
야, 세이지 롱쪽.
시야를 훔치겠어.
롱쪽, 롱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어디 갔냐?
재장전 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수비팀 승리.
뭐니? 잘했어. 수고했어. 바이.
미션 실패.
미션 감사합니다. 그래도 우리 팀 피닉스가 귀여워서 참았다. 우리 팀 피닉스가 너무 귀여워서 참았다. 응. 야, 반했냐니 철컹철컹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그러고 보니까 나 죄수복이네? <laughs> 잡아가세요. 그럼 이왕 죄수복 입은 김에 저질러? 저질러 그냥? 콩밥 먹어? <laughs> 응? 가?